짜지. 짜지. 아빠 요거에 재밌는 거 만들어줘.
뭐?
요거에 재밌는 거 만들어줘.
그리고 채빈이 재밌는 거 만들어 달라고?
응.
어떤 걸 만들지?
아니야. 어찌. 찌. 찌. 나. 어찌. 아니야.
재밌는 거?
어찌. 아니야. 어찌.
알았어. 채빈아,
재민이.
아빠 사탕 줄까? 좋아?
재민이. 재민이. 오고 있어요. 재민이. 오고 있어요.
자, 일로 오세요.
재민이. 재민이.
일로 오세요. 사탕 몇 알 먹을 거야? 두 알?
응.
자, 두 알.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야.
채빈아, 여기 위에다 올려놔. <laughs> 자, 채빈아, 요거 여기 버튼 눌러봐. 아니지, 요거 요거. 아니, 요거 요거. 요거 사탕 먹고 싶으면 요거 눌러야 돼. 요거. 자, 두 알 나왔네, 채빈아. <laughs> 아니, 아니, 그렇게 하면 위험해. 이렇게 더, 손으로 덜어서 먹어.
아무
하나 남은 것 같은데.
<laughs>
채빈아, 사탕 이렇게 먹으니까 어때?
재밌다.
재밌어? 나중에 또 사탕 먹을 때 이거 갖고 와서 먹자.
응, 응, 응.
응. 맛있게 먹어. 그래.
캔디 디스펜서 만들기 준비물입니다. 내용물을 저장하고 담는 그릇으로 사용할 페트병, 디스펜서 개폐장치를 만들기 위해 경첩으로 활용할 빨대와 이쑤시개, 그리고 페트병을 고정시킬 사탕통과 페트병 뚜껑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는 개폐장치를 제어할 엠씨유 보드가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라즈베리파이 피코라는 걸 사용했고요. 파이썬을 이용할 수 있는 보드여서 사용하기가 쉽습니다. 물론 아두이노를 비롯해서 다른 엠씨유 보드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버튼과 회로를 만들 브레드보드와 전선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디스펜서의 프레임을 만들 교구가 필요합니다. 집에 있는 레고, 과학상자, 로봇 만들기 키트 등 어떤 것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료들을 자르고 연결하고 붙일 가위, 고무줄, 글루건이 필요합니다. 캔디 디스펜서 제작 과정은 일 단계 기구 설계 및 제작, 이 단계 서보모터 제어를 위한 코딩, 삼 단계 테스트 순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교구를 이용해서 프레임을 만들고 개폐장치를 만듭니다. 먼저 반을 잘라준 페트병의 입구 부분을 쉽게 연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뚜껑의 윗부분을 잘라 플라스틱 통에 결합시켰습니다. 개폐장치는 링크 구조로 빨대로 만든 경첩과 연결해서 뚜껑 부분이 열리고 닫히도록 제작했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뚜껑을 적절히 열고 닫을 수 있는 서보모터의 각도를 조절하고 버튼을 누르면 서보모터가 일 회 작동할 수 있도록 코딩합니다. 사용한 코드와 회로 정보를 영상 안내 정보에 올렸으니 참고해주세요. 마지막 삼 단계에서는 사탕을 넣고 제대로 동작하는지 테스트합니다. 디스펜서는 내용물과 목적에 따라 다양하게 응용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만의 멋진 캔디 디스펜서를 업사이클링으로 도전해보세요.